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의 치킨을 준비했습니다. 사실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은 제가 처음으로 진행했던 광고이기도 한데요. 얼마 전에 20만 구독자를 달성한 기념으로 후참에서 축하 인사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만들어주셨습니다. 최고! 그래서 총 20분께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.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그럼 메뉴 이름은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치킨 한 마리고요. 여기는 허니버터 치즈볼 그리고 눈꽃치즈 핫도그, 치킨무 그리고 펩시 콜라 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콜라부터 먹어볼게요.
진짜 크죠? 먹어볼게요.
리필해올게요. 리필 완료. 자, 부어서 먹어볼게요. 일단 그냥 닭다리.
여러분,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